어 뭐야? 오 대박. 오 이거 봐, 개쩔어. 뭐야 이거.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. 맛있다. 제가 오늘 두루랑 네크 중에 고민했는데 역시 네크를 키워야겠어요. 네크 맞나요? 아, 근데 좀 많이 굶어 보이는데? 디투에서는 남캐 네크가 있으니까 이번엔 여캐로 키워볼게요. 와씨, 보컬 지리기 잘할 것 같아. 노래왕 대지킹으로 하겠습니다. 스킬 좀 볼까? 저거 Y가 무슨 스킬이야 이거? 어, 해골 불러내기. 일 렙부터 해골 불러? 아 근데 원래 그렇긴 하잖아. 정수. 정수가 있어야 되나봐요 이 친구는. 있어 보이는 수학 해보겠습니다. 오, 수학, 수학, 친구. 오호호호. 몇 마리까지 소환돼? 최대 네 마리. 가자. 오, 개쩐다. 소서 저리 가란데? 얘네들은 목소리가 아예 없는데 지금? 아니 내 지금 더빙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? 이 초 내에 죽으면 삼 초 동안 공격 속도가 더 증가한대요. 지린다. 이 분 지났는데 플레이 버튼 비활성화라면은 배틀넷 프로그램 한번 껐다 켜보시는 건 어떠실지. 지금 나가면 망한대. 이거 불편해도 참고 해야 돼 지금. 신병의 수확. 수확이 생명력 오 퍼센트 미만인 적을 즉시 처치합니다. 오, 봐봐 좋아요. 근데 이 친구도 시원시원하네요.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되니. 너 왜 못 들어와? 저러다 한 명 화장실 가면 뒷땅 깐다고요? 이래서 친구는 짝수로 사귀어야 된다니까? 홀수면은 포지션이 애매해. 오늘 체육 나랑 같이 할래? 미, 미안, 나 오늘 정해져 있어. 이러면서 벌써 둘둘 짝지었죠? <laughs> 경험담이래. 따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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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공. 그 다음 스킬 귀신 보내봐야지. 귀신 한번 써볼게요. 어 뭐야? 어디까지 가 이거? 얘들아 한번 여기 혼내주자. 응답. 리치 겁나 길죠? 때려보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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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보셈. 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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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아, 쉽구만. 어, 망자에서는 뭐야? 아, 이런 게 있네 얘는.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하수인을 희생하라고? 어, 뭐야? 어, 어, 못 일어난다. 되돌릴 순 없나요? 어? 이거 찍었더니 못 돌려! 아니, 내, 내 해골들 어디 갔어요? 해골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요? 망자에서 눌렀더니 망했음. 얘들아, 앞으로는 잘할게. 근데 이거 별론 것 같아 얘. 피해창 해보겠습니다. 네?
그런데 얘네는 고기가 없는데 고기방패라고 부르신다요. 뭐라고 부르죠?
<laughs> 그냥 몸빵 하는 친구들 다 그렇게 부르긴 해요. 근데 뭐야, 나 방금 내 폭딜이야 이거?
아, 아, 아! 아니 돈이 공유돼가지고 막 샀어! 아, 제길! 해골 왜 이러냐고요? 애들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? 잠시 대기 타볼게요. 왜 렉 걸리는 거 같냐? 뭐지? 야, 니네들 왜 그래? 나는 백사십사 프레임이고 니네는 지금 이십사 프레임 같은데? 왜 거슬리게 해, 사람을? 해골 좀 <laughs> 고장났어. 어, 해골 새로 뽑아볼까요? 어, 새로 소환하면 괜찮은 듯? 한 놈만 잘 걷는데요?
야, 장원영.
왜? <laughs> 아, 왜 저 때려요? 제가 한 얘기는 아니잖아요.
야! 논다로 오지!
누구 말씀하시는 거임? 왜 때려요? 시체 폭발. 아하, 이게 내 크지요? 어, 강한데? 그치, 시폭이 맛이지요. 시폭, 시폭, 시폭. 다 터뜨려. 좋았다. 어, 시폭 반경 증가했다. 꽝, 꽝, 꽝. 얘들아, 이거 패. 나와줘서 고맙다. 시폭할 수 있도록. 어, 안돼. 시폭하면 안 됐었던 것 같아. 우리 애들 죽네, 죽어. 살리면 되지롱, 살리면 되지롱, 살리면 되지롱. 정말 쉽다, 쉬워. 이럴 수가. 다바는 개똥이었다뇨. 제가 지금 경험이 쌓여가지고 쉬워진 거 아닐까요? 우리 은하 나오는 곳에서 좀 레벨업 노가다 좀 해볼까? 그게 더 빠를지도. 하하. 야, 와, 지린다. 이거 아니겠어? 아니 근데 시폭 터트리는 거랑 이거랑 비슷한데? 은화가 안 주워져. 어? 은화 뽑기 하고 와야 되는데? 그냥 도박해야 돼. 아, 레벨이 낮아서 도박하면 좀 아까운데 두 개만 살게요. 아까우니까. 한 손납. 어, 전설 떴다. 수치 겁나 높게 떴는데 이거? 오십칠 퍼센트인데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뜨는데요? 이 부패. 부패가 뭐야? 이러면은 또 한번 초기화 해봐야겠죠? 어, 내 친구들! 내 꼭 살려줄게! 부패가 시체를 생성한다. 이 말이 좀 어려워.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어. 아, 부패는 원거리인데? 어, 뭐야? 부패 봐. 오, 이거 봐! 개쩔어! 뭐야, 이거! 아니, 개쌉사기잖아! 아니, 미쳤는데, 이거? 아니, 애들 갖고 노는데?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! 맛있다.
아, 이거 봐. 이게 좋은 게 최대 두 마리한테 전이를 더 시킨다는 거잖아요. 원래 시키는 거에서 플러스 두 마리인 거잖아요.
그저 쪽쪽 빨아먹는 모션에 신난 대지킹.
보세요, 보세요. 안 신날 리가 있음 이거?
지팡이 빼고 빨아먹어보면 차이를 실감하지 않을까.
어, 그럴까? 어, 한 마리밖에 안 빨아먹는데? 아, 이거 한 마리밖에 안 빨아먹는 건데 이거 붙어서 세 마리를 빨아먹고 있는 거네 지금. 저 제일 비싼 거 샀습니다. 에디션 이름을 잘 몰라요.
얼티밋 흑돼지.
아, 그렇다네요. 얼티밋 흑돼지래요. 왜 은하 다섯 개, 아, 다섯 개 남은 거구나. 또 뽑아봐야겠네요. 어, 전설 떴다. 기본 기술의 공격 속도가 삼십삼 퍼센트 증가합니다. 헉, 그러면 더 잘 빨아먹나요? 빨대부터 빨아본다. 어? 만렙 떴네요. 만렙이 아니라. 안돼! 안돼! 이거 껐다 켜야 되잖아요. 제발! 아, 빨리 빨리 들어가서 빨대 꽂아야 돼요. 일 렙 다운돼 있다고요? 아, 거짓말하지 마세요. 아싸, 들어간다. 시체 시체 다 터뜨려버려. 오, 아니 왜 자꾸 검을 주지? 노아와 가시박힌 철갑 모두 걸린 적에게 주는 암흑 피해가 삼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. 오, 갖고 있어봐야겠는데? 네크도 암흑 데미지 줄 수 있거든요. 아, 튀겼어. 얘들아 따라오셈. 저쪽인가봐. 진짜 이 구역 내가 접수하는 중. 나 못 가는데? 저기요? 저 갇혔는데요? 조금 기다려보라고요? 그래요? 일로 가고 싶다고. 어, 됐다. 호호, 됐네요. 거기가 여기서 올라가야지 있는 곳이었던가? 이쯤? 와, 황금 고블린! 잡아! 저거 잡아! 잡아! 못 가게. 방패. 마법학자의 최대 수가 이 증가합니다. 어? 나중에 써먹을 수 있겠네. 여기 부위에 있는 거. 마법학자가 어디 붙어 있었지? 아, 윗돌에 붙어 있었네. 이거 중복 안 되겠죠? 혹시 모르니까 한번 테스트해봄. 원래 옵션 똑같으면 하나 다친다고 했거든요? 어, 다치네. 킹 수 없음. 잠깐. 아, 여기 깨야지 마을이 열리는구나. 아.